The Pinaka of the Regiment of Artillery, led by Lieutenant Priyanka Sevda. The Pinaka multi-barrel rocket launcher system.
전 세계 군사력 순위 사 위를 자랑하는 인도의 다연장 로켓이 발사됩니다. 곧이어 인도군의 열병식 행사에서도 모습을 드러내며 인도 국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 무기는 바로 피나카 다연장 로켓인데요. 인도 국민들은 피나카는 우수한 다연장 로켓이며 매우 저렴하다는 의견을 내보이며 마치 성능과 가격을 모두 잡은 무기처럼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프랑스가 차기 다연장 로켓으로 피나카 다연장 로켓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인도산 다연장 로켓이 유럽으로 수출 시장을 확대하면 반대로 대한민국의 천무는 그만큼 시장 점유율을 내줄 수 있다는 우려가 등장했습니다. 반면 프랑스가 피나카를 도입하지 않을 것이란 의견도 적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프랑스가 이 저렴한 장난감을 사지 않을 것 이라는 조롱에 가까운 반응도 나왔는데요. 인도 방산에 대한 불신이 그대로 반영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프랑스의 인도산 피나카 도입이 대한민국 천무의 아성을 뒤흔들 수 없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연장 로켓을 확보하려는 프랑스가 이례적인 선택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자존심 높기로 유명한 프랑스 육군이 인도가 개발한 피나카 다연장 로켓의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 것인데요. 지금껏 프랑스는 미국의 엠이칠공 엠엘알에스를 개량한 엘알유를 운용해왔습니다. 하지만 프랑스가 보유한 엘알유의 수량은 겨우 십삼 문에 불과하여 굉장히 적은 수량만을 운용하고 있었습니다. 십팔 문으로 구성된 한 개의 대대를 구성하기에도 버거울 정도로 초라한 전력인데요. 또한 엠이칠공은 더 이상 생산이 되지 않는 단종 무기였기 때문에 프랑스 육군도 새로운 다연장 로켓이 절실했습니다. 이에 프랑스는 이천삼십 년까지 십삼 문의 다연장 로켓을 추가로 도입하고 향후 이천삼십오 년까지 이십육 문으로 확장하여 노후화된 엘알유를 완전히 대체할 계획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미국의 하이마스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수한 활약을 보여주며 다연장 로켓의 전술적 가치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프랑스의 입장에서도 하루빨리 신형 다연장 로켓을 도입해야만 했는데요. 그런데 프랑스 육군의 차기 다연장 로켓 후보에 인도의 피나카가 포함되었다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입니다. 나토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프랑스가 인도의 무기를 검토하는 것도 놀라운데 여기에 더해 한국 방산을 견제하기 위해 유럽 무기를 사자고 주장하던 프랑스가 이러한 행보를 보여주는 것은 향후 대한민국 천무의 시장 확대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도가 개발한 피나카 다연장 로켓은 한 번에 열두 발의 로켓을 사격할 수 있는 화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마크 원이 사십오 킬로미터, 마크 투가 칠십오 킬로미터의 최대 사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개발 중인 마크 쓰리는 최대 백이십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확보할 수 있도록 연구가 진행 중인데 프랑스가 피나카를 도입하게 된다면 마크쓰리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현재까지 피나카는 인도에서 열 개의 포병연대에 배치되었으며 아르메니아에도 이억 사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수출 실적을 달성한 바 있지만 그 외에 다른 수출 실적은 없습니다. 인도는 프랑스를 시작으로 다수의 유럽 국가에 피나카를 수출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연장 로켓의 시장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이며 천무 역시 새로운 경쟁자에 대한 대비가 필요한데요. 아닌 게 아니라 현재 유럽 방산 시장은 미국의 하이마스와 한국의 천무 이외에도 다양한 다연장 로켓이 시장을 차지하기 위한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체코 등에서도 자체적으로 개발한 다연장 로켓을 출시하고 있으며 독일 역시 록히드 마틴과 연합하여 새로운 다연장 로켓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인도까지 가세하는 것은 분명 한국이 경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인도의 피나카가 지금 당장 천무의 아성을 위협하기에는 여전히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특히 포병작전의 핵심 요소 중 하나인 사거리 측면에서 천무와 피나카의 격차가 상당히 크게 나고 있습니다. 천무는 이백삼십 밀리미터 등의 로켓을 사용하면 팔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낼 수 있어 칠십오 킬로미터에 불과한 피나카보다 더 긴 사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피나카가 마크쓰리를 개발하여 백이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확보했다고 하더라도 천무를 이길 수는 없는데요. 천무는 이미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 수준의 케이티즘 투를 운용할 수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하여 수출용으로 개발한 씨티엠 이구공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씨티엠 이구공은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가 규정한 사거리 지침에 저촉되지 않기 위해 이백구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확보하여 피나카가 따라올 수 없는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연장 로켓의 명중률 또한 피나카보다 천무가 월등한 성능을 보유하고 있는데 천무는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 로켓을 기준으로 무려 십오 미터 이내의 원형 공산 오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나카는 마크투를 개발하며 공산 오차를 백 미터 이내까지 줄인 것이 고작인데요. 즉, 한국은 아무리 많은 로켓을 발사하더라도 십오 미터 이내의 원 안에 절반 이상의 로켓이 명중하지만 피나카는 백 미터 이내로 절반의 로켓이 들어오기 때문에 명중률 측면에서 피나카는 천무를 이길 수 없습니다. 피나카가 사용하는 로켓의 구경은 이백십삼 밀리미터로 대략 삼십에서 칠십 미터 수준의 살상 범위를 형성하게 되는데 공산 오차가 백 미터 수준이라면 절반의 로켓은 아예 표적을 살상하기 어려운 곳에 낙탄되어 원활한 화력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한국의 케이티즘 시리즈는 오 미터 이내의 공산 오차를 가지고 있으며 일부 시험 사격에서는 일 미터 이내의 오차로 표적에 명중하는 극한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도가 피나카 마크쓰리를 개발하여 십 미터 이내의 공산 오차를 보유한 전술탄도탄을 사용하는 것이 목표인데 한국은 이미 이보다 더 뛰어난 명중률을 구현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각종 미사일을 활용한 정밀 타격이 얼마나 중요한지 드러난 이상 한국보다 한참 뒤떨어진 명중률을 보유한 피나카를 도입하는 것은 누가 보더라도 멍청한 짓이 자명합니다. 따라서 피나카가 유럽 진출을 시도하게 되면 오히려 천무의 성능이 대비되어 더욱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이란 분석도 존재합니다. 그나마 인도는 피나카의 저렴한 가격을 내세워 유럽 방산 시장을 공략하고 있지만 이것이 한국을 위협할 수는 없는데요. 한국 무기 역시 미국, 독일 등과 비교하여 저렴한 가격을 앞세워 시장을 확보하고 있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무기의 성능이 우수하다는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한국의 케이 투 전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는 유럽을 장악하고 있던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와 펜저하우비츠 이천과 견줘 우수한 성능을 입증하였으며 여기에 더해 저렴한 가격 경쟁력까지 확보하면서 가성비 좋은 무기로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인도의 피나카는 이러한 성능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아 지금까지는 그저 가격만 저렴한 무기이며 결국 싼 게 비지떡이란 말처럼 가격만큼 성능도 저렴할 확률이 농후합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 방산과 인도 방산이 가지고 있는 국제사회 이미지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 한국은 케이 투 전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 천무 등 개발한 무기의 완성도가 매우 우수하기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인도 방산에 대한 이미지는 전혀 그렇지 못한 상황이며 아준 전차와 테자스 전투기 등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인도가 만든 무기는 완성도가 매우 부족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국가안보와 직결된 무기 도입은 단 한 번의 실수로도 큰 위기를 초래할 수 있어 신뢰도가 생명인데 인도 무기에서는 조국의 안보를 믿고 맡길 수 있다는 신뢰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피나카의 등장은 천무의 유럽 내 입지를 약화시키기보다는 확실한 비교군이 생기므로 오히려 천무의 성능과 신뢰성을 부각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란 평가인데요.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인도에 비해 국제방산 시장에서 압도적 우위를 점하고 있음을 입증하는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천무와 피나카의 비교를 통해 드러난 차이는 한국 방산기술 수준을 강조하는 결과를 증명합니다. 인도는 방산 분야에서 독립적인 기술 개발을 위한 많은 투자를 진행했지만 여전히 품질 관리 및 기술적 한계가 존재합니다. 특히 방위산업계의 개발 능력 범위는 넓지만 첨단 기술의 부재로 주요 무기체계를 러시아로부터의 수입에만 의존하는 국가인 동시에 방산 수입국 중 세계 일 위 규모입니다. 즉 인도는 태생적으로 수출을 하는 국가가 아니라 수입을 하는 국가인 것입니다. 이는 국산화 개발로 방산 개발 노선을 일찌감치 정한 대한민국이 국산화 미흡에 따라 다른 국가들의 갑질 수모를 겪어왔었던 것처럼 인도 역시 수출 과정에서 같은 상황을 겪게 될 것이란 걸 쉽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또 거듭되는 사업 지연과 취소 지나친 관료주의와 부패가 인도 방산 개발에 고질적인 문제점으로 손꼽힙니다. 결국 인도의 피나카는 대한민국 천무와의 압도적인 차이를 극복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프랑스가 피나카 도입을 고려하는 것은 시장의 다변화를 불러올 수는 있을지 몰라도 천무의 아성을 뒤흔들 정도의 파급력은 불러오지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피나카와 천무의 성능이 대비되면 대비될수록 일 군과 이 군의 차이만 더 크게 느껴질 것인데요. 현재 한국은 천무와 함께 수출하는 씨티엠 이백구십의 사거리 연장까지 착수하여 향후 오백 킬로미터 수준의 사거리를 확보할 예정입니다. 이 정도의 사거리는 미국의 에이태킴스조차도 따라올 수 없는 사거리이며 피나카 마크쓰리와도 무려 네 배 이상의 사거리 차이를 보여줄 수 있는 만큼 유럽 시장에서 천무의 위상은 더욱 높아질 전망인데요. 강력한 성능의 대한민국 다연장 로켓이 유럽을 넘어 전 세계에서 승승장구하는 날도 머지않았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시월 팔 일 군사대국 인도 영상입니다. 최근 인도 대선에서 승리한 나렌드라 모디 정권의 선거 전략은 간단했습니다. 바로 인도 특유의 국뽕 전략이 이번에도 먹힌 것인데요. 인도 국민들에게 자국군의 위상은 세계 최대 규모의 핵까지 보유한 막강한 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와 다릅니다. 인도의 지상군은 승리를 목표로 하는 군대라기보다는 마치 공공근로 수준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군의 운영과 관리, 장비의 유지보수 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실제 작전 능력은 매우 저하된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인도의 최신 전차 중 일부는 정비 불량으로 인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차와 같은 핵심 군사 자산이 제때 수리되거나 업그레이드되지 못해 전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으며 병사들은 기본적인 전투훈련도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정신적, 육체적 준비 상태 역시 부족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인도 해군의 상황은 더욱 처참합니다. 가장 상징적인 사례 중 하나는 잠수함에서 물이 새는 사건입니다. 잠수함은 해군의 핵심 전력 중 하나로 전략적 타격 능력과 방어 능력을 담당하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그러나 인도 해군의 잠수함은 지속적인 유지관리 문제와 장비의 노후화로 인해 전투 준비 상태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잠수함에서 물이 새는 문제는 단순히 장비의 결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인도 해군의 전반적인 운영 시스템의 실패를 드러내는 상징적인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인도는 중국이라는 거대한 주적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글로벌 강국을 넘어 세계의 안녕을 위협하는 골칫거리로 부상하면서 인도 태평양 지역의 세력 역학 또한 변화했습니다. 이제 인도는 오랜 앙숙 파키스탄이 아닌 중국을 더욱 신경 쓰고 있는데요. 인도는 인구수와 경제력으로 파키스탄을 압도해왔고 해가 갈수록 그 격차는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중국이 국방비에 쓴 예산은 약 삼천억 달러 한화 사백조 원이 넘습니다. 중국은 이십구 년을 연속해 매년 오에서 십 퍼센트씩 국방비를 증액하고 있는데요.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샤오량 연구원에 따르면 중국은 군사 예산 대부분을 전투준비 태세를 강화하는 데 사용한다며 상황의 심각성을 표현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말부터 중국은 경제력과 군사력 모두에서 항상 인도를 앞서왔고 현재는 인도의 네 배가 넘는 천문학적인 군사비를 때려 받고 있습니다. 인도의 국방력과 국방예산 수준이 세계 사 위라고는 하지만 그 규모와 할당을 보면 중국과는 많은 격차를 보이는데요. 인도의 국방예산 세부 내용을 보면 전투원의 급여 및 수당, 연금 등 비전투적인 요소에 투입되는 금액이 대부분이고 실제 전쟁 준비 태세에 사용되는 국방 예산은 전체의 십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에 인도는 내년 국방 예산을 칠백사십삼억 달러, 한화 백삼조 원으로 책정하고 전세를 역전시키려 하지만 사실 중국을 상대하기엔 버겁습니다. 더구나 인도는 기초적인 군사력뿐만 아니라 방위산업 기반과 군대의 체계까지 총체적인 문제를 갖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점점 더 강경해지는 중국의 외교정책과 탐욕, 경제적 영향력, 광범위한 군사주도는 인도의 긴장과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카슈미르 등 인도와 중국이 접한 거의 모든 국경선에서 분쟁을 일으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자국 군대가 세계 최강이라 믿는 인도 국민을 안심시키기 위해서라도 모디 정권은 이런 열세를 극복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모디 정권은 군사개혁을 선언했습니다. 모디 정권은 향후 오에서 십 년 동안 인도군의 군사력 증강을 위해 최소 오십조 원에서 오백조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할 계획이며 이를 통해 인도의 국방력을 대폭 강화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습니다. 전술했듯 인도는 방대한 예산을 투입해도 자체적으로 군사력 개혁을 완수할 역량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이때 인도의 방산개혁 계획에서 중요한 파트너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 방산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방산 기술력과 제품의 신뢰성에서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인도는 한국 방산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통해 군사개혁을 보다 효율적으로 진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한국의 방산 기술력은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인도군이 제대로 활용하고 있는 케이 나인 자주포입니다. 인도가 케이 나인을 처음 도입할 당시의 목적은 파키스탄을 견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천구 년 파키스탄이 미국으로부터 엠 백구 에이 파이브를 도입하자 인도는 당황했고 부랴부랴 신규 자주포 구매를 검토하기 시작했는데요. 대한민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는 러시아산을 제치고 이천십칠 년 인도의회 승인을 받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경쟁 제품과는 발사 속도와 정확성, 기동성 등 모든 면에서 케이 나인이 앞섰고 특히 사막에서의 험지 극복 테스트는 오직 케이 나인만 성공했다는 후문입니다. 현재 케이 나인은 인도 방산업체가 자체 라이센스 생산하는 방식으로 인도 현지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계약 단가는 당시 환율로 대당 팔십억 원 선이었으니 일반적인 케이 나인 가격보다 비싸다고 할 수 있지만 여기엔 면허 생산 비용과 기술 이전료 등이 포함된 금액이었습니다. 이렇게 보급된 케이 나인의 숫자는 지금까지 백여 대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인도 육군의 규모를 고려하면 매우 부족한 숫자입니다. 인도군의 내부 정보의 밝은 소식통에 의하면 인도 육군이 당장 필요한 케이 나인의 숫자가 이백오십이 문으로 세계 전방사단과 세계 타격군단에서 특히 도입 요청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날 인도 육군이 보유한 지상전 전력의 대부분은 그야말로 치장물자에 가까운 노후화된 장비가 대부분입니다. 가령 인도군은 최근 노후화된 티 칠십이 전차를 대체하기 위해 한화 이십삼조 원의 예산을 투입, 천칠백칠십 대의 전투 차량을 인도 육군과 해안경비대에 배치하겠다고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육군의 비중과 규모가 큰 만큼 새로 도입해야 할 장비의 숫자 역시 엄청난 수준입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이미 세계 여러 나라에서 도입을 결정했으며 특히 가혹한 기후와 지형 조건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 사례가 많습니다. 이는 인도의 지리적, 기후적 특성을 고려했을 때 매우 적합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인도는 산악지대와 같은 험난한 지형에서 군사작전을 수행할 필요가 있으며 이러한 조건에 적합한 최적의 군사장비였습니다. 또한 케이 나인을 대표로 하는 한국 방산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는 방산 수입에 있어 경제적인 부담을 덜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으며 대규모 개혁을 추진하는 인도에게는 큰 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방산 제품은 이미 신뢰성과 성능을 입증받았기 때문에 인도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 뒤떨어진 인도의 방산 능력 역시 대한민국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제인스닷컴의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회계연도 기준 인도의 방위 생산 가치는 백오십이억 달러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인도의 국제적 위상에 비하면 상당히 미비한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방위 생산 가치란 국가의 열여섯 개 국유방위 공공부문 기업과 민간방위 회사가 보고한 연간 매출의 합계를 나타내는 수치인데요. 인도는 올해도 전년 대비 무려 십칠 퍼센트 증가한 수치를 기록했지만 여전히 낙후된 생산시설로 인해 전면적인 개혁이 불가피한 실정입니다. 인도가 한국 방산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히 장비의 성능과 기술 도입뿐만이 아닙니다. 한국군의 운영 시스템 역시 인도가 배우고 싶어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한국군은 비교적 작은 규모의 군대를 효율적으로 운영하며 다양한 현대 전술과 전술 장비를 성공적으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과 노하우는 인도의 대규모 군사개혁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군은 전투훈련의 체계화와 장병들의 정신력 강화를 통해 강한 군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도의 공공근로화된 군대를 실질적인 전투력이 있는 군대로 변화시키는 데 있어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될 것입니다. 인도는 자국의 국력을 과시하는 국뽕 문화가 강한 나라입니다. 스스로를 세계 강대국으로 자부하는 인도는 방산개혁을 통해 이러한 자부심을 더더욱 강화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현실은 장비와 군대 운영에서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이때 한국 방산이 인도에게 제공할 수 있는 것은 기술력뿐만 아니라 국방개혁을 통해 자국의 자부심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인도는 한국 방산과의 협력을 통해 자국의 방산 산업을 발전시키고 이를 통해 세계적인 군사강국으로 거듭나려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은 인도의 이러한 욕망을 만족시키기에 충분한 기술력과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인도는 현재 심각한 군사력 저하 문제를 겪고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대규모 방산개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이 존재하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방산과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한국 방산은 기술력, 신뢰성, 가격 경쟁력 면에서 인도에게 가장 적합한 선택지이며 한국군의 운영 노하우는 인도군의 근본적인 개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구월 이십육일 인도 탱크 수출 영상입니다. 최근 러시아가 인도가 운용하던 중고전차 티 칠십이 이만 오천 대를 도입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티 칠십이 전차는 천구백칠십삼 년 냉전 시기에 대량으로 생산된 소련의 대표적인 기갑 전력입니다. 현재까지의 생산량은 약 이만 오천 대로 추정되며 동구권은 물론 중동과 인도 등지로 수출되어 제삼 세계에서 널리 사용됐습니다. 그러나 냉전이 종식된 후 오랜 시간이 흘렀음에도 추가적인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아 현재 구형 티 칠십이는 자연히 구식 전차가 되었고 그로 인해 돈 없는 개발도상국이 사용하는 전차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도 소량 도입한 적이 있는데요. 그러나 이는 현장 배치 목적이 아닌 연구용으로 도입한 물량으로 현재 상무대에서 연구와 교육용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오죽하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전장에서 사용된 티 칠십이에는 강철의 과부 제조기, 불타는 소련제 전차라 안 좋은 별명까지 생길 정도였으며 우리나라에선 땡칠이라고 부르며 깔보곤 했습니다. 물론 티 칠십이는 러시아 전차 개발 계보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고 현재에도 러시아 육군 전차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수적인 주력 전차이며 그 밖에 여러 나라의 군대들의 주력 전차로 현재까지도 여러 전장에서 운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인도가 보유한 티 칠십이는 그야말로 치장물자 혹은 박물관에 전시해도 될 만큼 노후화된 상태입니다. 때문에 인도군은 노후화된 티 칠십이 전차를 대체하기 위해 무려 한화 이십삼조 원의 예산을 투입, 천칠백칠십 대의 전투 차량을 인도 육군과 해안경비대에 배치하겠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이미 전 세계적으로 첨단 전차들의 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구식 전차를 도입한다는 소문은 일견 비현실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인도에서 티 칠십이는 지난 수십 년간 여러 차례 개량이 이루어졌으나 그 성능은 현대 전차들과 비교했을 때 크게 뒤떨어집니다. 특히 방호력과 공격력 면에서 최신 전차들에 비해 크게 열세에 있으며 이는 전장에서의 생존 가능성에도 의문을 제기합니다. 따라서 만약 러시아나 인도가 노후 전차를 거래하자고 제안했다면 그 대상에는 티 구십도 포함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련 시절부터 러시아와 깊은 관계를 맺어왔던 인도는 특히 군사 분야에서는 깊은 유대를 이어왔습니다. 가령 러시아군이 운용 중인 티 구십의 경우 자국에선 겨우 삼백오십 대를 보유하고 있지만 인도는 그보다 일곱 여덟 배나 많은 이천사백십팔 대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어떤 모델이 되었건 러시아의 의도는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생긴 전력 공백을 메우기 위한 임시방편이며 이는 인도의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인도의 입장에서는 이 낡은 티 칠십이들을 처분하는 것이 오히려 경제적인 부담을 줄이고 전력 정비에 대한 부담을 완화할 기회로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노후화된 자산을 러시아와 같은 대국에 수출함으로써 재정적인 이득을 얻는 동시에 자국의 군사전력 재편성에 필요한 예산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가 대규모로 티 칠십이 전차를 도입할 경우 이로 인해 유럽을 중심으로 한 세계 각국의 안보 불안감이 증폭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나토를 비롯한 서방 국가들이 군사력 증강을 더욱 가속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전차와 같은 지상 기갑 전력의 중요성이 주목받으면서 유럽 국가들의 전차 도입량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유럽 내에서의 방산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레오파드 투, 프랑스의 르클레르, 영국의 챌린저 투 등 유럽의 주요 전차들은 이미 나토 동맹국들 사이에서 필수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 여기에 러시아의 티 칠십이 도입 루머는 유럽 방산 시장에서의 전차 수요를 더욱 자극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상황은 한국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의 전차 수출과 관련하여 한국의 케이 투 흑표 전차가 인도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케이 투 흑표 전차는 전장 칠 점 오 미터, 전폭 삼 점 육 미터, 전고 이 점 사 미터로 오십오 구경장 씨엔 공팔 활강포를 장비한 무게 오십육 톤의 삼 점 오 세대 전차입니다. 반능동 유기압식 아이에스유를 현가장치로 채택해 매우 우수한 기동성과 안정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독일산 전차포가 사용하는 철갑탄에 견줄 만한 케이 칠십구 에이피에프에스디에스탄을 사용할 수 있어 공격력도 세계 최정상 수준입니다. 뿐만 아니라 꾸준한 개량을 통해 계속 추가 개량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글로벌 시장에서 케이 투가 선택받지 못할 이유를 찾는 것이 더 어려울 정도입니다. 물론 도입 국가의 소요에 따라 약간의 변경 사양과 업그레이드는 필요해 보입니다. 먼저 케이 투 전차의 장갑이 첫 번째 항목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평야지대에서의 정면 충돌을 고려한 엠 원 계열 전차의 전면 장갑에 비해 험지 기동을 위해 중량을 줄이고 기동성에 집중한 케이 투 전차의 장갑은 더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현재 미군이 운영 중인 엠 원 에이 투 계열 전차들은 중량은 거의 칠십 톤에 육박하며 오십 톤대인 케이 투 전차에 비해 두꺼운 장갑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장 비교되곤 하는 엠 원 에이 원 전차의 경우 전장 칠 점 구 미터, 전폭 삼 점 육 미터, 전고 이 점 사 미터, 무게 오십칠 톤으로 사십사 구경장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장비한 미국산 삼 세대 전차로 최신 개량형인 엠 원 에이 투 계열과는 무게가 십 톤 이상 차이가 날 정도로 종합 성능이 뒤처지고 있습니다. 즉 케이 투 전차에 비하면 한 수 뒤처지는 공격력을 가진 전차라는 것인데요.
여기에 케이 투 전차는 디젤 엔진을 사용해 우수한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확장성도 매우 뛰어난데요. 현재 오만의 판매를 진행 중인 사막형 케이 투만 보더라도 알 수 있습니다. 사막형 케이 투는 보기륜을 칠 륜으로 늘림과 동시에 총 열네 개의 아이에스유 현수장치를 탑재해 칠십 톤의 전투 중량을 견딜 수 있도록 확장했습니다. 그만큼 방호력을 책임지는 장갑이 두터워졌는데 포탑 전면과 측면에서 관통력 천 밀리미터 수준의 대구경 대전차 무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장갑재를 추가했습니다. 이에 따라 무거워진 포탑에 맞도록 직류전압 승압기를 교체했고 연장된 로드 휠과 궤도 길이에 대응해 궤도 장력 조절 장치 역시 새로 장비했습니다. 또 전차의 기본인 장갑 외에도 여러 보조방어 설비를 장착하고 있는데요. 대구경 대전차 미사일 및 로켓에 대응해 전면과 측면에 복합 장갑을 추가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포탑 후면과 차체 후면에 대전차 방호 네트를 장착하고 급조 폭발물에 대응하기 위해 나토 표준인 스타나그 레벨 사급 수준의 지뢰방어 능력을 갖췄습니다. 이외에도 대게릴라전에 대응해 방어력 증강 계획의 일환으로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알씨더블유에스가 기본 장착됩니다. 전차 내부에서 삼백육십 도 감시가 가능한 상황인식 장치 역시 장착됩니다. 그 결과 사실상 기존 케이 투를 완전히 뛰어넘는 새로운 전차가 됐습니다. 이런 업그레이드 사양까지 고려한다면 시장의 선택은 당연히 케이 투 흑표가 될 것입니다. 케이 투 전차는 이미 그 성능과 신뢰성 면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폴란드와 같은 유럽 국가에서도 적극적으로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 전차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인도가 티 칠십이와 같은 노후 전차를 수출하면서 자국의 기갑 전력을 현대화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난다면 케이 투 전차는 인도의 새로운 기갑 전력으로 적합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인도는 지난 몇 년간 군사력 현대화를 추진해 왔으며 특히 국경 분쟁이 자주 발생하는 중국과 파키스탄을 염두에 두고 최신 전차 도입을 고려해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케이 투는 인도 국경지대에서의 작전에 적합한 기동성과 방호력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케이 투 전차는 단순히 첨단 기술이 적용된 전차일 뿐만 아니라 실전에서 검증된 다양한 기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자동화된 사격 통제 시스템, 하이브리드 구동 시스템, 우수한 방호력 등은 기존의 전차들과 차별화되는 요소인데요. 이러한 기능들은 인도와 같은 다양한 지형적 조건을 갖춘 국가에서 특히 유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케이 투 전차를 국내에서 생산할 뿐만 아니라 수출국에서의 현지 생산을 지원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인도는 소련제 탱크를 자국 내 라이센스 생산해왔던 것처럼 대한민국에도 비슷한 사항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방산산업을 발전시키고자 하는 Make in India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것인데요. 케이 투 전차의 현지 생산은 이러한 정책에 부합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러시아의 티 칠십이 도입 루머는 단순히 전력 보강을 위한 수단으로 보일 수 있지만 이를 둘러싼 국제정세는 한국 방산업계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유럽 국가들이 러시아의 전력 강화에 자극을 받아 전차 도입을 확대할 가능성이 있는 가운데 인도 역시 자국의 노후 전차를 처분하면서 새로운 기갑 전력을 필요로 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의 케이투 전차는 인도의 현대화된 전차 도입 계획에 적합한 대안으로 떠오를 것이며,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한다면 케이투 전차는 글로벌 전차 시장에서 더욱 강력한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